우울한 아이들, 무기력한 아이들, 그리고 5년, 6년 동안 이제 다른 아이들과 좀 안 좋은 관계가 계속해서 이어져 왔던 아이들을 만나면 좀 어렵더라고요.
올해 첫 고학년을 맞자마자 3년 동안 했던 제 방식이 통하지 않는다는 걸 한 일주일 만에 느끼고 어떻게 할까 많은 고민을 하던 끝에 연수가 한다는 걸 발견하게 돼서 신청하게 됐습니다.
서준호 선생님께서 항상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는 실수를 통해서 배운다, 실수를 통해서 성장한다. 이 말이 제 마음, 제 욕심을 좀 내려놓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어요.
이 세상에 잘못하려고 태어난 아이들은 없다는 말이 정말 강렬했거든요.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나서 좀 더 아이들을 여유롭게 바라볼 수 있었고.
모든 좋은 활동들을 제가 다 교실에서 해보지는 못했지만 저에게 맞는 이제 몇 가지 활동들을 하면서 아이들이 저를 믿어주는 그런 눈빛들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.
선생님께서 해주신 많은 말들과 방법들, 그리고 마음 자세, 멘트들 등등 많은 걸 배웠었는데 제가 만약에 그것을 그냥 들은 거에만 그쳤다면 이렇게 마음에 와닿진 않았을 것 같아요. 들었을 때마다 그거를 이제 교실 속에서 한 번씩 적용해보고 변해가는 아이들의 표정과 모습들, 그리고 저의 마음가짐을 보면서 참 연수가 제 마음에 많이 와 닿았어요.
제가 했던 여러 고민들 뒤에는 어찌 보면은 제 선배들 이 앞에 누군가 또 경영 학급 운영으로 만들었던 책들 연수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도움받았던 것처럼 저는 받았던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저만의 방식으로 조금 더 다듬어서 흘려보내드리는 그런 내 느낌입니다.
화이팅! 가는 거야! 단체 수강 하세요. 예!